안녕하세요. 유기화학의 이해를 도와드리는 촉매 김준입니다. 음, 서로 보지는 못하지만 마음만은 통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기쁘고 행복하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기화학이란 과목이 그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배우지 않은 생소한 화학의 세부 전공에 속하기 때문에 처음 배우는 분들은 뇌 폴더 생성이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배우면, 들으면 날마다 새롭고 그 다음에 굉장히 복잡한 구조들이 많이 나와서 요즘 말로 멘붕이 가장 잘 오는 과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복잡한 길 찾아갈 때 누구 데리고 가죠? 내비와 같이 데리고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의 그 내비게이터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유기화학의 터미네이터가 되도록, 끝내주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유기화학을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유기화학의 어떤 저변에는 어떤 하나의 그 일관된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리를 잘 따라가시면 유기화학만큼 재미있는 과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오가닉 케미스트리라는 이 용어도 오가닉, 유기화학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게 그렇게 배우면 케미스트리, 이게 뭐, 무슨 그 합한 건지 압니까? 여기 재미, 케미를 다르게 말하면 재미잖아요. 재미있는 스토리, 재미 플러스 스토리. 제, 제 생각이고요. 어쨌든 재미있는 스토리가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유기화학 강의할 때 스토리텔링 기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기대하시고 우리 가볼까요? 자, 어, 첫 시간, 그러니까 일 과는 거의 다, 일 장은 거의 다 피피티로 합니다. 다음 장에는 필요한 부분을 피피티로 하고 필기를 위주로, 유기는 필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하도록 하는데 일 장에는 그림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피피티 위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기화학의 이해, 이 과목 소개를 어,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대상은요, 유기 입문자, 그러니까 유기 처음 배우시는 분들, 그 다음에 배웠지만, 어, 유기되었거나, 그 다음에 휘발되신 분들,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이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유기할 때 이제 반드시 화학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있으신 분, 즉 화학을 뭐야 반드시 듣고 오셔야 됩니다. 화학 안 하시고 유기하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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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세부 전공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베이스가 안 돼 있으면 여러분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화학을 어느 정도 하시고 이걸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강의 내용을 보면 원리에 입각한 전체 흐름을 유기적으로 이해시켜 드리도록 어, 돕겠습니다. 그 다음에 몸을 이용한 효율적인 학, 학습법. 제 그 표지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유기화학을 온몸에 넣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트나 뭐 나중에는 교재 없이도 유기화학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특허로 개발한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체가 굉장히 어려워, 입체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입체에 대한 다양한 그런 그 시도들, 그러니까 뭐 동영상이라든가 입체 관련 것들을 제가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쓰리디로 여러 가지를 반응 동영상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학습하도록 도와드리고요. 그 다음에 작용기별 합성과 합성, 합성과 반응의 스토리텔링으로 해가지고 결국 이제 반응을 배우고 내 것으로 소화하기 위해서 내가 스토리텔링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까지 해서 여러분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유기 수준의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배웠다고 유기화학 전체를 다 배웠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입문 과정 이게 이해하도록, 아, 유기화학이 이런 것이구나 하고 실제로 더 깊이 들어가는 그런 하나의 입문 과정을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어, 가면 좋겠습니다. 자, 유기화학의 핵심을 먼저 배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페이지 진도대로 나가도록 하겠는데요. 핵심 여러분들, 어, 저하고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보이죠? 알파벳과 선과 점으로 이루어진 구조를 통해서 실제 구조를 인식하고 그 성질, 힘과 에너지를 보는 능력을 키워 반응의 예측 및 결과를 추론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죠. 복잡하다, 그죠? 근데 간단하게 세 단어로 하면 구조와 힘과 에너지를 보는 능력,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뭔 소린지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유기구조가 이런 거예요. 이게 뭐죠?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또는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이게 뭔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물하고 이 친구하고 용액, 퍼센테이지가 다양한 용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게 에탄올이에요. 그래서 술의 성분이죠. 그래서 이 에탄올인데 이 친구가 실제로 루이스 구조로 그리면 이렇게 알파벳과 선과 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납작하게 누워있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입체로 우리가 생각하면 이렇게 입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건 또 실제 자연의 구조하고는 뭐 조금 유사하긴 하지만 실제 자연의 구조를 가장 잘 뭐 표현하는 게 이렇게 이쁜 강아지처럼 생긴 어, 이 오비탈 모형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똑같은 씨에이치하고, 그러니까 H인데 씨에이치에 붙어 있느냐 오에이치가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크기가 다르죠. 이런 것들을 이 루이스 구조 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있는 성질을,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구조입니다. 자, 이거는 씨에이치 투, non 씨에이치 투. 뭐 대부분 다 화학을 배웠으면 이게 이중결합이라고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루이스 구조로 펼치면 이렇게 알파벳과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입체 구조로 나타나면 평면에 여섯 개의 원자가 있는 건데요. 자, 근데 실제, 어, 자연의 구조는, 음, 보이지 않는, 저, 저 세 번째 구조에서 보이지 않는 뭐가 있냐면 파이 결합이, 어, 위아래로 이렇게 평면의 위아래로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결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루이스 구조를 인식할 때 뭐야? 뭐 실제 구조를 생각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파이 결합이 뭐 전자가 풍부해서 다른 어떤 핵을 좋아한다, 이런 것들을 성질을 우리가 이 루이스 구조를 통해서 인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유-, 유기화학을 이제 보면 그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인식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일 장이 바로 구조에 해당하는 파트입니다. 일 장이 구조, 이 장이 힘, 삼 장이 에너지. 그게 유기화학의 기본 원리를 배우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부터 어, 실제적으로 반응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늘 일 장 구조에 대해서 배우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구조에 대해서 배운다는 것은 루이스 구조 입장에서 보면 알파벳인 원자를 배워야 되겠죠. 근데 그 다음에 뭐야? 원자가 이런 선, 어, 통해서 결합을 형성하는 걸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결합이 형성되면 하나의 유기 구조가 됩니다. 이 유기 구조를 형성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것을 배우면 오늘 우리가 드디어, 어, 알파벳과 선과 점으로 표현된 이 루이스 구조 혹은 뭐 축약된 저런 구조 속에서 뭐야 실제 구조를 인식하게 되고, 어, 이제 유기화학을 출발하는 그런 내공이 이제 쌓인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명심하시고 이제 한번, 에, 가볼까요? 자, 이제 진도 나갑니다. 우리 십 페이지하고 십일 페이지 있는데, 그 십 페이지 보면 그 테이블에, 어, 잘 아시다시피 원자는 뭐야? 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고, 핵은 뭐 양하전을 가지는 양성자와 질량을 가지는 하전이 없는 중성자로 되어 있고, 그게 이제 전체적인 원자의 간단한 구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원자 모형들이 있는데요. 일반화학 시간에 다양하게 많이 배웁니다. 근데 유기화학에서는 유기적 흐름에 필요한 두 가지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가 바로 보어의 원자 모형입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은 어, 수소 원자 스펙트럼을 분석해서 나온 이제 보어의 이제 그 모형인데요. 이게 보시면 핵이 중앙에 있고 전자가 뭐 특정한 궤도를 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질서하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양자화되어서 특정한 궤도를 운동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보어 원자 모형인데, 근데 실제 이게 어, 수소 원자에는 굉장히 잘 들어맞는데 다 전자 원자, 그 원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다전자 원자에는 잘 들어맞지 않고, 그다음에 전자가 여전히 핵 쪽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는 그런 의문들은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날에 그 사용하는 오비탈 이론을 향하여서 과학자들에게 또 연구를 하게 되죠. 그 중에 중요한 거 하나가 바로 전자는 입자라고 생각했는데 입자일 뿐 아니라 파동의 성질을 가진다는 드브로이 박사님이 물질파 이론을 내었습니다. 이게 실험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뭐 입자도 아니고 파동도 아니고 미시세계에서는 두 가지 성질을 다 가진다는 거예요. 뭐 우리 지금 요 오늘날 세계, 요 거시세계에서는 크게 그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미시세계에서는 전자 같은 세계에서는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동시에 가진다는 게 굉장히, 어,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이중구성의 원리. 그래서 이제 입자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이제 파동의 성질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위에서 보는 것처럼 정확한 궤도를 어, 가질 수 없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림으로 보시듯이 이렇게 핵, 어, 핵과 이제 전자가 인력에 의해서 있는 요 공간에서 전자가 뭐야? 파동의 성질을 가지고 진동하고 있으면 명확한 궤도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파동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입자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파동을 생각하는 거하고 여러분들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전자가 어, 파동의 성질을 가지게 된다면 어디에서 어떤 속도로 운동한다고 우리가 정확하게 규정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게 뭐예요? 어, 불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이젠베르그 선생님이 불확정성 원리라는 걸 이렇게 내었고, 실제로 이것이 잘 들어맞아요. 자, 그러면 전자 어디 있니? 모르겠는데요? 하면 안 되죠. 그죠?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죠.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위치와 운동량을 결정할 수 없지만 뭐, 뭔 할 수 있냐면 어디에 있을 확률이 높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확률이 높다고요. 자, 그러면 그 확률에, 확률에 의한 어떤 구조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겠죠. 이게 굉장히 크게 기여하신 분이 바로 슈뢰딩거 박사님인데요. 자, 이게 뭐냐면 전자가 파동의 성질을 가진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선하면 어떻게 돼요? 직선을 표현하는 뭐가 있죠? 방정식이 있죠. y는 ax 플러스 b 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어, 전자가 파동의 성질을 가진다면 그 파동을 어, 표현하는 방정식이 있겠죠. 그래서 슈뢰딩거 박사님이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을 만들고요. 그것의 해인 파동 함수를 통해서 핵 주위의 공간에서 전자가 어, 존재하는 또 발견되는 확률 밀도 분포를 얻게 되었어요. 뭐 슈뢰딩거 박사님이 어, 이렇게 파동 함수를 만들고 해석은 사실 보른이라는 분이 했는데 어쨌든 뭐 복잡한 스토리는 생략하고 어쨌든 이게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의 해를 통해서 뭘 얻게 됐냐면 핵 주위 공간에서 전자를 발견할 수 있는 확률 밀도 분포, 즉 오비탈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오늘날 말하는 오비탈 모형에 해당하죠. 자, 그래서 원자 오비탈 모형이라는 게 이제 에, 제가 그림으로 이제 삼 차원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우리가 불확정성 원리에서 명확하지는 않지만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볼까요? 네, 보이나요? 다시 이렇게 어, 껍질처럼, 양파 껍질처럼 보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령 같은 게 세 쌍이 있는 이런 형태, 우리가 아는 뭐 에스피 오비탈들인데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감이 잡히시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앞에서 그 orbit, 정확하게 궤도를 표현하는 건 잘못했으니까 orbit에 탈이 났다고 하죠. 오비탈. 어떻게 콩글리시 잘 들어맞는다, 그렇죠? 그래서 에, 핵이 있고요. 그 다음에 S 오비탈이나 P 오비탈들이 명확하지 않고 전자가 존재하는 확률 밀도 분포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대해서 조금 이따 자세하게 설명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이제 유기화학을 이끌어가는 원리를 한번 어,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는 왜 존재하는가? 이거 한번 답해 보세요. 나는 왜 존재하는가? 그 철학적 질문 아닙니다. 이걸 보고 인식해 보세요. 볼까요?
음. 태양이 왜 존재하죠? 이거는 마찬가지. 태양이 왜 존재하죠? 태양계가 핵과 태양과 뭐야? 태양 핵이 아니고 태양과 행성 사이의 인력 때문에 존재하죠. 그러면 뭐야? 원자가 존재하는 제일 중요한 이유는 핵과 전자 사이, 중심에 있는 핵과 전자 사이 인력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또 하나, 핵은 바인딩 에너지라 그래서 그 중성자와 양성자 간의 그 핵력에 의해서 묶여 있어서 아주 좁은 공간에 존재할 수 있지만 전자는 이렇게 퍼져 있어요. 그렇죠? 그럼 뭐가 존재한다는 거죠? 전자 사이에 뭐가 강, 강하게 전자, 전자 반발이 강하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핵과 전자 사이 인력과 전자, 전자 반발, 이거에 의해서 이제 원자가 존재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뭐냐면 유기화학을 이끌어가는 중심 원리예요. 이 중심 원리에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유기화학의 핵심이 뭐랬죠? 구조와 힘과 에너지. 보면 이 오비탈 구조를 통해서 뭐야? 힘이라는 게 뭐 어떤 힘? 핵과 전자 사이력과 전자전자 반발력이 존재하는 거. 그것 때문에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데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핵과 전자 사이 인력은 뭐야? 자연은 에너지가 안정한 걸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핵과 전자 사이 인력은 가급적이면 뭐야? 강해지고, 그 다음에 전자전자 반발은 불안정해지는 게, 반발하면 불안정해지니까 가급적이면 약해지고, 그래서 가장 뭐 핵과 전자 사이 인력이 강하고 전자전자 반발이 적은 상태, 가장 적당한 상태가 바로 뭐야? 원자가 존재하는 오비탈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핵과 전자사이력과 전자전자 반발력, 오비탈 이런 것들은 뭐야? 구조와 힘과 에너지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과 전자사이력과 전자전자 반발력은 마치 여러분들 진주, 진주구슬 있죠? 진주 구슬을 가지고 만든, 진주 가지고 만든 목걸이 있죠. 그 목걸이의 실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기화학이라는 그 진주를 하나하나 꿰어갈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실이죠. 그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는 그 원리, 그게 바로 뭐냐면 어, 핵과 전자사이력과 전자전자 반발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면 어, 여러분들이 아마 익숙해지겠죠. 자.